Fear no war.
가봅시다. 아니 잠깐, 여기야, 여기 여기 여기. 얘네 두 명은 참 괜찮아. 음. 오늘도 화이팅! 잘 가봅시다.
적은 여기서 멈출 것이다.
여기 안 지킬 거지 사람들.
적은 여기서 멈출 것이다.
적군 충차가 진격을 준비합니다.
저기다 빼놓고 일단 쏘고 나서 도망쳐야겠어.
적군 충차가 진격하고 있습니다.
다 저쪽에서만 사람들이 이제는 패턴이 다 절로 몰아치고 그 다음에 여기 오는 것 같아. 음.
적군 공성탑이 진격을 준비합니다.
어, 저기 온다. 한 명은 밉니다.
적군 공성탑이 진격하고 있습니다.
스파르타 같은데?
钢刀在手，可斩苍龙。
여기 누가 사다리 타고 올라올 것 같은 생각이 갑자기 들었어. 야, 터졌어. 세게는 맞았는데 아직도 죽은 애는 없습니다. 우리 기병 나갔나? 저기 기병 가네. 오, 쟤 도망치고.
상대 기병도
적군 공성탑이 진격을 준비합니다. 적군 공성탑이 진격하고 있습니다.
정문 열린 걸로 다시금 밀려옵니다. 상대 기병 들어왔어. 봤어요? 쟤네 도망치고, 아이코. 저는 빠지겠습니다.
적군 공성탑이 진격하고 있습니다.
굳이 B 넘어가고 A도 사람들 고만고만한 것 같은데?
적은 여기서 멈출 것이다.
어차피 저 성벽 위에서
이 거점 깃발이
적은 여기서
올라오면,
적군에게 점령당했습니다.
멈출 것이다.
아 근데 여기도 사람 별로 없는데?
적군 공성탑이 진격을 준비합니다.
적은 여기서 멈출 것이다.
음, 저기 집중하나요? 저쪽으로? 아, 저기 저쪽으로 막을 거야? 약간 자, 이런 식이면 너무 떨어지면 안 되는데 이 사람도 어떻게 갈지 모르겠지. 저는 얘네랑 같이 보조 맞출게요.
적은 여기서 멈출 것이다.
음. 저 마케도니아랑 같이.
적군 공성탑이 성벽에 설치됐습니다.
적은 여기서 멈출 것이다.
적군 공성탑이 진격하고 있습니다.
스파르타 빠졌어? 아, 마케도니아? 잠깐 여기 없어. 그러면
적은 여기서 멈출 것이다.
저 위에 가서 싸워야 되나? 우리 다 지금
적은 여기서 멈출 것이다.
우리 밀릴 것 같은데 저기? 굳이 여기 가서 싸울 필요가 있을지 고민이 좀 되네.
적은 여기서 멈출 것이다.
제가 일단 가서 다섯 개
적은 여기서 멈출 것이다.
적군 공성탑이 성벽에 설치됐습니다.
A 먹히면 본진 열리죠?
A 거점 깃발이 적군에게 점령당했습니다.
아, C 남는구나. 일단 C 남습니다. 그러면 어차피 여기
적은 여기서 멈출 것이다.
있어 봤자잖아. 저 위를 막진 않을 것 같아. 우리 편 지금 저기 얼마 남았죠? 거기 다 빠졌지? 다 빠졌어. 그러면 여기 일단 빠져서
적은 여기서 멈출 것이다. 적은 여기서 멈출 것이다.
보급소 빨리 들어가자. 빨리.
적은 여기서 멈출 것이다.
빨리. 아, 상대편 저기 C로 옵니다.
적은 여기서 멈출 것이다.
기병이 많아요.
적군 공성탑이 성벽에 설치됐습니다.
활로 쏴야 될 것 같은데 이쪽은.
저도 일단은 기병 데리고
적은 여기서 멈출 것이다.
Είμαστε οι νόμιμοι κληρονόμοι της δόξας.
진영을 갖춰라.
Βασιλιά, οι διαταγές σου μας οδηγούν στον δρόμο μας.
밖에 대기.
말뚝을 박아라. 정군 집결하여 싸워라.
어,
진영을 갖춰.
싸우고 있을 때, 자, C
정군 집결하여 싸워라. 그 자리에서 대기.
남은 시간 십 분. 근데 기병 옵니다.
진영을 갖춰라. 폭발시켜라.
자, 들어와서
塞外悲风起，交河兵插标卖手，无胆鼠辈。
어, 서로 어? 약간 좀 지나가지 않았나? 야, 이거 <laughs>
정군 집결하여 싸워라.
약간 안단 느낌이었는데. 음.
말뚝을 박아라.
In the name of the Knight's Order!
이러면 궁으로 봅시다 한번.
화랑은 어디 있는가?
살아도 함께 살리라.
예, 명을 따르겠습니다.
죽어도 함께 죽고.
예, 명을 따르겠습니다. 화랑은 어디 있는가?
예, 명을 따르겠습니다.
Efendimizi onurlandıracağız.
좀 앞으로
화랑은 어디 있는가?
죽어도 함께 죽고.
예, 명을 따르겠습니다.
C
예, 명을 따르겠습니다.
이 한 번에 모든 것을 걸어라.
피가 꽃처럼 피어나리라.
Sparta's might! 검을 모아 방어 대형. 화랑은 어디 있는가?
빼고
함께 죽.
살아도 함께 살리라.
정확하게 꽃잎 화살, 구르기, 하늘화살이구나. 삼이. 기다려요.
남은 시간 팔 분.
화랑은 어디 있는가?
예, 명을 따르겠습니다.
살아도 함께 살리라. 꽃을 꺾.
조금 쏘다가 빠져야 된다.
적의 목숨을 거두어라. 일격에 달렸다.
꽃을 꺾는 수, 목숨을 꺾는 화살.
포석기 날아옵니다. 잘 보고 옵니다. 날아와요.
화랑은 어디 있는가?
날아와요. 날아와요.
예, 명을 따르겠습니다.
바람을 타고 적을 물리쳐라.
빨리 빼고.
바람을 타고
오, 잘 뺐어. 기다리고. 저기 위에 궁, 장궁인가? 약간 멀리 있습니다.
화랑은 어디 있는가?
살아도 함께 를 따르겠습니다.
나라를 위해 싸울 때다.
혼신의 힘을 다하여 조준!
상대편은 못 오고 있어. 장궁 여기까지, 이쪽까지요.
화랑은 어디 있는가?
이쪽까지.
죽어도 함께 죽고 예, 명을 따르겠습니다.
자, 피하고.
살아도 함께 예, 명을 따르겠습니다.
오, 나쁘지 않게 버티고요. 상대는 여기서 못 들어오겠다. 우리 잘 막고 있어. 저기 위에 장궁. 자, 보석기
화랑은 어디 있는가?
죽어도 함께 죽고 예, 명을 따르겠습니다.
잘 피하고.
화랑은 어디 있는가?
살아도 함께 죽어도 함께 죽고
C에 접근 못해요. 상대편. 기병 돌아가지고, 자, 돌아가지고 올 수도 있는데 약간 적당히 막혀가지고 나쁘지 않다.
화랑은 어디 있는가?
저쪽, 어, 안되겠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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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되겠다.
명을 따르겠습니다. 죽어도 함께 죽고
상대편 궁이
화랑은 어디 있는가?
함께 살리라.
명을 따르겠습니다.
쟤는 일단 견제됐나?
화랑은 어디 있는가?
다시금
죽어도 함께 죽. 예, 명을 따르겠습니다.
저 위에 있는 궁을 조금 견제를 해주면 좋은데,
As you command.
Konuşmadan dövüş, korkmadan yaşa,
화랑은 어디 있는가?
살아도 함께 살리라.
acımadan öldür.
죽어도 함께 죽고.
자, 기병 돕니다.
Spartans fear no war!
저쪽으로.
화랑은 어디 있는가?
자, 기병 돌아와서
예, 명을 따르겠습니다. 죽어도 함께 죽고.
나라를 위해 싸울 때다. 모든 것을 걸어라.
지옥으로 피의 꽃은 사방에 만발하리라.
바람이 불면 내 놈 끝이다.
저쪽,
Efendimizi onurlandıracağız.
使命を全うする。
저쪽에 C 좀 누가 막아줘야지.
피로 물든 서리꾼.
C 견제되면
부대 스킬이 쿨타임 중입니다.
使命を全うする。
저쪽에 기병.
꽃을 꺾듯 적의 목숨을 거두어라.
꽃을 꺾는 손, 목숨을 꺾는 화살.
이 구역의 운명은 일격에 달렸다.
여기서 자, 위에 포석기 잘 봐야 돼. 여기서 나쁘지 않게 지금 화랑으로 견제됩니다. 오, C도 막았고
피로 물든 서리꾼.
우리 하늘 잘 봐, 하늘 잘 봐.
이 한 번에 모든 것을 걸어라.
피가 꽃처럼 피어나리라.
기병
꽃을 꺾는 손, 목숨을 꺾는 화살.
타겟 못 잡죠? 우리 애들 계속 쏘주고, 쏘고 있고
군주에게 충성을 다하고 전장에선 물러서지 않으리.
나쁘지 않게 레벨업도 계속 진행 중. 오케이. 하늘 잘 봐, 하늘.
꽃을 꺾듯 적의 목숨을 거두어라.
보내주마.
어어.
바람이 불면 내 놈도 함께 살리라.
화랑은 어디 있는가?
죽어도 함께 죽고
예, 명을 따르겠습니다.
죽어도 함께
벌써, 어, 쟤네가 먼저 쏴서 다행히. 근데 C 넘어가나요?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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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와, 우리 편 뭐야. C 넘어갔어. 이러면은 일단 보급소에 병력 어떻게 돼?
C거점 깃발이 적군에게 점령당했습니다.
구오삼에 구사팔. 아, 병 비슷하다, 야. 와, 난 잘 막았었는데. 일단 저는 여기 더 막겠습니다.
Η μοίρα μας ευνοεί. Το πεπρωμένο μας είναι εξασφαλισμένο.
진영을 갖춰라.
Μείνετε σταθεροί! Ο φόβος δεν έχει θέση ανάμεσά μας.
일단 이쪽에
분산 공격.
막아두고요. 어? 어, 다행이다. 다행히 우리한테는 다행히 안 걸렸어. 어이씨.
Victoire, une victoire bien méritée.
We go to war, my sisters.
일단 총으로
밀고 나가진 정군 집결하여 싸워라. 그 자리에서 대기.
앞쪽에. 아, 많이 온다. 자, 얘네 막을 수 있나요?
Νίκη ή θάνατος. Δεν υπάρχει άλλος δρόμος.
자, 이 앞에는 적당하게 조금 건-, 견제해주고
Γιατί σοφήσαν την Αθηνά.
여기까지는 잘 막겠다. 다행히 마케도니아 두 부대, 어, 스파르타도 붙었구나. 자, 본진 밟아줘야지. 아니, 잘해놓게 뭐야. 저기 기병 오는 거는 제가 막아놔서, 자, 대포 여기 애들 정리했습니다. 저기 기병 왔었나? 우리 애들 저기서 지켰고, 어디 갔어? 정리
진영을 갖춰라.
Ακολουθούμε τις εντολές σου, βασιλιά.
회복하고,
Κρατήστε τη γραμμή ανυποχώρητη.
자유공격!
나름 여기서 한번, 한번 왔었지. 근데 여기 잘 막았다. 일단 상대편. 남은 시간 육팔이에 육칠칠. 어, 이러면 우리 가져갈 수 있을 것 같은데? 한 번 더 여기 안에 견제합니다. 기병 또 들어오려고 그래요. 우리 안에 막아주고, 남은 시간 삼 분. 또 옵니다. 한 번 더 와요. 한 번 더 빠지고, 이 분 오십 초. 약간 조금 더 앞으로 갈게.
진영을 갖춰라.
Μείνετε σταθεροί! Ο φόβος δεν έχει θέση.
막아주고, 화포병 우리가 지금 보여주면서 저기 쏘게끔 조금만 더 가자.
분산 공격! 진영을 갖춰라.
확실하게
Ακολουθούμε τις εντολές σου, βασιλιά.
화포병 보여줍니다.
자유공격!
여기서 여기서 화포병 보여주고, 저는 앞으로 나가 싸워요.
Η δόξα είναι αιώνια δική μας.
아르노 뒤쪽 저기 많이 온다.
Η μοίρα μας ευνοεί. Δρομένο μας είναι εξασφαλισμένο.
남은 시간 일 분. 어차피 여기 못 오지. 애들 다 끌고 나올게요. 나와서
진영을 갖춰라.
군주에게 충성을 다하리. 전장에서 불
이쪽 우리 기병 우리 애들 옵니다.
진영을 갖춰라.
Νίκη ή θάνατος. Ακολουθούμε τις εντολές.
자리 잡고 버티면서 남은 시간 붙이기.
분산 공격.
밑에 궁이 되게 많아 상대편. 어,
피로 물든 소리.
안돼 안돼 안돼.
列車の運命はこの手にある。
아, 일 분 남은 시간 일 분. 그래도 우리 애들 지금 일단 저기 안에는 뒀지.
Δυνατοί σαν τον Άρη, σοφοί σαν την αυλή, γρήγοροι σαν το λουμί.
우리 편 가서 막을 수는 있겠다. 어, 막을 수는 있겠다.
闘志は我の血に宿る。
이러면 남은 시간 동안 붙이면서 삼칠사에 삼구칠. 어, 진짜 치열하게 싸웠는데 우리가 버텼어. 음.
闘志は我の血に宿る。
남은 시간 동안 그냥 십삼 초.
병력 집결. 자유 공격. 뒤따르라.
시간이 없어서
적군이 깃발을 점령합니다.
못 점령해야죠?
분산 공격.
음.
자유 공격.
우리가 잘 지켰습니다. 첫째 판. 오.
铁血飘起。